토마스 홉스? 어.
클라우제비츠는 알고 계시죠?
<laughs> 오늘 처음 들었어요. 제가 차- 책을 한번 사서 읽어봐야겠다. 우리가 가진 욕망이나 탐욕들 이런 것들을 이 선전선동이 되게 중요해요.
아유, 예, 맞습니다.
전쟁할 때.
네.
어, 형님 한 두세 달만 더 하시면 저 없어도 되겠는데요, 이제. 자, 그럼 이제 동양은 되셨죠?
네, 아니야.
네. 서양 한번 가볼까요?
아, 서양 좋죠.
서양은 이런 손자병법 같은 책은
어? 못 들어본 것 같은데?
클라우제비츠의 전쟁론이 있죠.
아, 전쟁론.
어,
네, 네.
아, 클라우제비츠는 알고 계시죠?
아, 어. <laughs> 오늘 처음 들었어요.
아, 왜? 독일의 유명한 전략가 아닙니까?
네, 프로이센 전략가죠.
예.
아, 그래요?
음, 네.
와.
예. 그 전에는 그러면 그 고대도 어쨌든 전쟁 많이 했잖아요. 유럽에도.
네, 네. 근데 론으로 해가지고 보통 이제 손자병법에 비견될 수 있는 게 보통 클라우제비츠의 전쟁론이라고 하고,
예.
네네.
아,
이제 손자병법과 조금 차이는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손자병법 같은 경우는 전쟁에 대한 포괄적인 정의는 없거든요. 그냥 전쟁이란 것들이 아주 중요한 어, 국가의
아,
음,
네.
대사하고 이런 것들을 할 때는 국민의 민심을 얻어야 되고, 뭐 그리고 구체적인 용병들 이런 것도 좀 나오고,
네.
네.
그리고 그 다양한 어떤 어, 민생이랄까 이래 연결되는 건 나오는데 딱 전쟁의 정의는 없거든요. 근데 이제 클라우제비츠 같은 경우는 전쟁을 딱 정의를 하고 시작을 하는 거죠.
아, 음, 어떻게 정리를 해요?
그리고 보통 이제 클라우제비츠가 크게 세 가지로 정의를 하는데 전쟁을 첫 번째 전쟁은 뭐냐?
전쟁을. 어,
나의 의지를 적에게 강요하는 폭력 행위다.
오, 오, 오.
내 의지를 적에게 관철시키기 위한 폭력 행위라는 거예요.
어, 예, 예, 예.
그러니까 너 내 말 안 들으면 이거다 이거죠.
어, 어,
주먹을 치는 거죠.
아, 예, 예. 예.
어,
그게 첫 번째 전쟁의 첫 번째고,
어.
네.
두 번째는 뭐냐면 또 그렇지만 이 전쟁은 다른 수단에 의한 정치의 연속이다.
음?
아, 정치의 연속이다.
정치의 연속이라고 보는 거죠.
정치의 연속이다.
음,
네.
아, 어.
그러니까 정치라는 것은 다른 수단에 의한 전쟁이고, 전쟁이라는 것은 다른 수단에 의한 정치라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정치라는 것은 또 마찬가지로 나의 의지라는 것들, 그리고 이 자원을 배분을
아,
음,
둘러싸고 내 의지를 관철하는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또 전쟁은 정치의 영역에 복속된다.
네네네네. 아, 정치의 연속이다.
어, 어, 오늘, 오늘 말씀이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이렇게 보는 거죠.
음.
전쟁은 새로운 삼위일체라는 거예요.
에?
새로운 삼위일체.
제 지금까지의 전쟁은 제한 전쟁으로 봤거든요.
어,
음.
유럽에서의 또 왕들의 전쟁은 전쟁을 해도 어느 정도 선까지 가고 그칠 수밖에 없어요.
아, 예, 예.
왜냐하면 지금 말씀하신 보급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네네네네.
어,
무한정 갈 수도 없고, 그래서 전쟁은 어느 정도 가다가 그치고, 또 전쟁의 목적은 대충 땅을 좀 얻는다든지
어,
음,
전리품을 좀 얻는다든지 이렇게 제한적으로 그치고, 또 전쟁을 그칠 수 있는 주체가 왕이랄까 명확하거든요.
예, 예. 음, 네.
그런데 나폴레옹 이후로 전쟁의 성격이 완전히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 이제 완전 정복 전쟁으로 바뀌.
총력 전쟁이 돼버렸다는 거예요.
예.
음,
국가의 명운을 모두 총력 동원하는 그런 전쟁으로 바뀌었다는 거죠.
네.
그래서
어,
음,
이제 이 사람은 그 어떤 것이 있냐면, 한 축에는 어 국민의 분노, 적개심 이런 것들이 에너지가 되어가지고 전쟁을 할 수 있게 공급을 해준다는 거죠.
네.
연료가
어,
어,
돼서 공급을 해주는 거예요.
네.
아, 그렇지. 그래서 이 선전선동이 되게 중요해.
아유, 예, 맞습니다.
전쟁할 때.
네.
어,
그래서 그 나치에서도
네.
네.
영화 산업 굉장히 장려하고
네, 네.
어,
맞습니다.
그 소비에트에서도 영화 산업이 아주 국가에서 아주 중요한 사업이었어요.
계속 그걸 계속 세뇌를 시켜야 돼.
맞습니다. 예.
네.
어.
그러니까 뭐 지금 나치 같은 경우는 괴벨스가 영화 예술에 아주 각별한 관심을 기울였고,
네네.
네네네.
또 소련 같은 경우는 이제 스탈린 시대 때도 영화 나왔습니다만 에이젠슈타인 감독 같은 경우는 그 영화들이 애국주의를 막 고취시켰죠.
네. 그렇죠. 네, 그리고 레닌이 영화는 위, 위대한 선전의 도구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했어요.
네.
형님 한 두세 달만 더 하시면 저 없어도 되겠는데요, 이제.
<laughs> 있었으면 좋겠어. <laughs> 혼자를 못해.
<laughs>
자, 이제
<laughs>
예?
국민이 주체가 들어가게 된 거예요.
아.
네.
지금까지는 손자병법에 보면 국민은 그냥 우리가 왕이 전쟁을 하려고 할 때 그 민심을 얻어야 되는 대상인데,
예. 예.
네.
이 여기서는 이제 국민도 주체가 돼버린 거예요. 이제 전쟁의 주체가.
아,
음.
그리고 두 번째 영역은 뭐냐면 이 전장, 전투가 막상 벌어진 현장에서는
전장.
네.
어떤 우연과 확률이 지배할지 모르잖아요.
예.
그렇죠.
여기서는 진짜 순간적인 순발력도 필요하고
예.
네.
용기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인간의 자유로운 정신활동이 막 전개된다는 거예요.
네.
전장터에서 오히려.
어.
그죠? 이 순간적으로 지휘관이 자, 지금 저걸 어떻게 판단을 해야 되나.
아, 그렇지.
어.
순발력, 판단, 막
순발력이 진짜 중요하거든요.
어.
이런 것들 중요하니까.
그것도 용기.
네.
어.
그러니까 이런 우연과 확률이 지배하는 정신활동 영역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네요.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전쟁이라는 것은 결국 정치에 의한, 정치 연속이기 때문에
네.
예.
이 정부가 타산적인 지성을 가지고 이 전쟁을 전체적으로 컨트롤할 수 있어야 된다.
음. 아, 그 이성을 잃지 말고.
음.
그래서 바로 전쟁은 이성의 영역에 귀속된다고 보는 거예요. 이 세 가지가 되는 것이 현대
아, 야.
어.
전쟁이다라고 이제 그 클라우제비츠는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음.
어, 그렇습니까?
어.
그 현대전의 의미는 이렇게 이제 클라우제비츠가 정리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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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했고, 그 이전에도 뭐 있을 거 아닙니까?
보통 이제 이 전쟁과 관련해 가지고 좀 철학적인 고찰을 한 사람을 어, 사회계약론의 선구자죠. 그 토마스 홉스로 보죠.
토마스
네,
토마스 홉스.
홉스.
네, 네.
아,
토마스 홉스? 리바이어던?
아우, 맞습니다. 리바이어던.
뭐예요? 형 뭐예요?
그거의 저장, 아, 맞아요?
맞습니다.
맞아요?
예, 네.
어허.
어, 어.
음.
왜냐면 그거는 요즘 애들도 그 리바이어던을 알더라고요.
그걸 봐요?
어우, 예.
어, 그걸 보, 보던데?
리바이어던?
어, 어.
리바이어던이 그 바닷속 깊은 곳에 그 괴물 뭐 이런 거 비유해서 쓴 책 아닙니까?
네, 성경 그 욥기에 나오는 그
네.
예.
바닷속 괴물,
예.
네.
고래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괴물인데,
네.
음.
결국 이제 홉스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거죠. 자, 우리가 자연 상태에서 인간이 어떻게 놓여 있을까 생각을 했던 거죠. 자연 상태에서.
음, 네.
음.
자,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우리가 서로 노리는 자원은 다 제한돼 있잖아요.
네.
네.
그런데 사람은 많잖아요.
음.
경쟁은 치열할 거 아닙니까?
네네.
자, 그러다 보면 이게 뭐 결국 싸움이 일어날 수밖에 없다 이거죠.
음.
아, 그렇지.
그 다음에 또 자연 상태에서 인간이 평등하다는 거예요.
어.
왜 평등하냐? 아무리 힘이 세도 그 사람이 잠을 잘 때가 있잖아요.
음.
그럼 내가 아무리 힘이 약해도 가서 칼로 푹 찌르면,
아,
아.
그렇지.
그러니까 자연 상태에서 인간은 본질적으로 평등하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아.
어,
인간이 서로 항상 다퉈야 되고 언제 죽을지도 모르고 이러면 어떻게 되냐 이거죠.
어, 예, 예.
그러면 이것은 만인의, 만인에 의한 투쟁 상태. 즉 이게 전쟁이라는 거예요.
아.
내전 상태라는 거죠.
아, 어, 예.
그럼 인간이 여기서 인간이 살아간다는 것은 뭐냐 이거죠.
음,
더럽고 짧고 짐승 같은 삶을 살 수밖에 없다는 거죠.
음.
음.
그러면 더 이상 우리가 인간이 이렇게 살 수 없잖아요.
네네.
그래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음.
내가 가지고 있는 권리가 있거든요.
음, 네.
자연권. 내가 나를 보존하기 위해서, 자기를 보존하기 위해서 나를 실현하기 위해서 나는 무슨 짓이든 할 수 있다가 자연권이에요.
음,
내가 살기 위해서는 쟤를 죽일 수도 있고 내가 사는 게
아.
음.
그게 자연권인데 문제는 그 자연권을 주장하다가는 나도 언제 죽을지 모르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뭐 그렇죠.
위험해지지. 네.
그러니까 우리가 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자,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이 자연권에서 일부를 떼어가지고 우리가 리바이어던을 만들자 된 거예요. 리바이어던 일부를 떼어가지고 양도를 하는 거예요.
음.
이게 위임하는 게 아니고 홉스는 양도, 아예 넘겨주고 이것은 다시 취소가 안 되는 거래라고 봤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만들어진 게 뭐냐?
아.
왕인 거예요. 전제군주예요.
아, 임시적으로 주는 게 아니고 아예 그냥
음, 아.
양, 양도하는 거예요.
양도를 했고 그 커다란 괴물
예. 음.
음.
같은 something이 바로 리바이어던이.
리바이어던. 그게 바로 정부고 왕인 거죠.
아.
아.
야.
그래서 이 리바이어던 초판 표지를 보면 그 거인이 한 명 있단 말이죠.
네. 예.
거인이 한쪽에 칼을 들고 한쪽에는 홀이라고 지팡이 같은 거 들고 있는데 이 거인이 머리가 있고 요 몸은 전부 작은 사람들로 다 구성되어 있어요.
예, 예. 아.
모여가지고 내가 이제 이 리바이어던이 됐다 이거죠.
아.
아, 그러니까 이제 뭐, 뭐랄까 자기가 가진 욕망이나 막 이런 어떤 어떤 막 탐욕들 이런 것들을 막 그런 그런 그 니즈를 우리가 가진 거를 조금 조금씩 십시일반 하다 보니까 뭐
음.
네, 네, 네.
오백만 명, 육백만 명이 하다 보니까 왕이 큰 권력을 가지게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 홉스는 그렇게 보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사람들은 이 리바이어던 왕이죠.
네.
왕이든 정부인데 이 정부는 언제든지 나를 예를 들어 가지고 잡아둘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나한테 위해를 가할 수 있다 이런
음.
음.
공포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런 인간은 기본적으로 자기보다 뭔가 높은 공포를 갖고 있어야지 그 욕망을 절제할 수 있는 거야.
아.
아.
홉스가 했던 유명한 말이 있는데 인간을 움직이는 것은 결국 공포와 욕망이라는 거예요.
음.
야.
왜냐하면 홉스가 태어났을 때 천오백팔십팔 년에 태어났는데 그때 홉스가 태어났을 때 그 동네에 스페인 무적 함대가 상륙해가지고 이제 영국 정복하러 온다 해가지고 어머니가 놀래가지고 조산을 했단 말이죠.
네, 네. 아, 예. 날, 응. 아.
아.
칠 개월 만에 애를 낳았거든요.
예.
그래서 홉스가 항상 결국 사람은 나는 공포와 상동이다 이런 말을 하거든요.
아, 공포와 쌍.
공포와 쌍둥이다.
상동으로 태어났단 말이죠.
야. 이 홉스라는 양반은 좀 문학적 그 소양도 있네요.
네.
지금 보니까. 그것들을 어떤, 어떤 것들에 비견해가지고 빗대가지고 하는 것들이 상당히 상상력이 있어야지만 가능한 거거든요.
네. 음.
네.
네.
리바이어던. 옛날에 우리 레비아탄이라고 불렀잖아요.
그렇죠. 레비아탄이라고 부릅니다.
예, 그렇죠.
예.
아.
예. 그래서 이제 어, 그런 레비아탄이 있고 리바이어던이 있고 이 리바이어던과 그럼 리바이어던 사이에 싸움이 그럼 전쟁인 거예요?
음. 음. 그렇습니다.
아.
그러니까 결국은 홉스에 따르면 이게 결국 그 한 국가 내부에서의 전쟁을 억제할 수가 있잖아요.
아. 네.
네.
왜냐하면 상위의 공포가 있으니까.
음, 네, 네, 네.
우리가 함부로 사람과 치고받고 하면 리바이어던이 우리를 잡아갈 수 있다. 이러니까 억제를 하게 되는데 문제는 각각의 리바이어던이 있지 않습니까?
음, 음.
음.
예, 그쵸.
이것은 그러면 싸움은 어찌할 수가 없다는 거죠.
오.
인간의 본성에서부터 싸움을 좋아한다기보다 싸움할 수밖에 없는데 국가와 국가 간에는 이 싸움, 전쟁을 안 하려면 결국 우주에서 괴물이 온다든지
네. 네, 네.
음.
더 센 뭔가가 있어야 되는.
더 센 뭔가 공포가 없으면 이 전쟁을 그칠 수가 없다고 보는 거죠.
응. 아.
음.
그래서 이게 기본적으로는 어, 전쟁에 대해서 어, 서양 사람들은 이건 어쩔 수 없다라고 볼 때 이제 홉스의 생각들을 많이 인용을 하는 거죠.
아. 아, 예.
그러나 우리가 전쟁은 아, 어떻게든 막아야 됩니다.
음.
아, 그래서 바로 이제 칸트가 나온 겁니다.
예.
<laughs>
<laughs> 예.
아, 줄줄이 대기하고 있군요. 그런 분들이.
칸트 씨는 뭐라고 하셨을까요?
예. 예.
칸트 같은 경우는 이제 영구평화론이라는 책으로 사상으로
예.
네.
유명한데, 이 전쟁을 없애고 인간은 영구적인 평화를 이뤄야 된다 이거죠.
예. 예.
왜냐하면 칸트는 인간은 절대 어떤 경우에도 인간을 죽여서 안 된다고 봤거든요.
음.
우리, 예, 우리 인간에게는
음, 네.
어.
실천 이성, 우리 인간의 내면에는 도덕 법칙이 있어가지고 그 도덕 법칙에 무조건 복종을 해야 된다 이거죠.
음.
음.
자연이 마치 어, 해가 뜨고 해가 지듯이 우리
네.
네.
인간의 도덕 법칙도 자연 법칙처럼 무조건 지켜야 되는 거다 이거죠.
음.
아.
그래서 사람은 절대 죽이면 안 된다 이거죠. 근데 전쟁이 나서 사람을 죽이니까 이건 참을 수가 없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음.
네.
그래서 이 사람이 내건 해법은 두 가지예요.
네.
첫 번째, 쇄국 정책을 하자.
쇄국? 아, 막, 막, 막는다고?
쇄국 정책. 그러니까 아예 나라들끼리 교류를 하지 말자는 거야.
아, 그래요?
그래서 그 자기 나라, 자기 영역에서 아우타르키라고 하죠.
야.
자급자족하자 이거죠. 그럼 다른 나라를 침략할 이유가 없다 이거죠.
예.
아, 그 되나?
음.
또 하나가 이제 결국 칸트가 만들었던 게 국제 공동체를 만들자는 겁니다.
네. 유엔 같은.
유엔 같은 거. 바로 국제연맹, 국제연합은
어.
어.
칸트의 생각에서 나온 거거든요.
어, 아, 아.
그래서 모든 나라가 무기를 다 버리고
네.
예.
그리고 국제 공동체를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면 전쟁은 일어나지 않을 거다라고 두 가지 이제 방법을
음. 음.
음.
음.
말했죠.
아, 되게 이상주의자네요.
좀 이상주의죠.
네.
음. 근데 현실은 그렇게 돌아가진 않았죠. 지금까지 역사는.
예, 그래서 사실은 지금은 오히려 이 홉스의 생각들이 서양 정치 현실에 많이 맞았죠.
네.
네.
왜냐하면 십구 세기에 그 진화론이 나왔지 않습니까?
네.
네.
진화론 나오니까 이게 그 우리가 생존 경쟁, 그죠?
음.
적자 생존 이런 말 나오니까 어, 이 홉스의 말이 맞네.
음.
자연 상태에서 서로 투쟁하구나.
아, 그쵸, 그쵸.
그렇게 하고 국가의 기능이 강할수록 홉스의 말이 맞, 이제 유효하지 않습니까?
아, 예.
국가가 힘이 세질수록.
그렇죠.
그리고 국가의 특징은 뭐냐면 기본적으로 전쟁으로 자기 힘을 과시하려고 하죠.
음.
음, 음.
음.
국가는 무력을 독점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그렇죠. 이게 또, 또 먹고 살만해지면은 막 욕심을 내잖아요.
네네.
그러니까요.
음.
네.
그래서 이제 특히나 서양 같은 경우는 십구 세기 우리 제국주의,
네.
네.
팽창주의, 자기 힘을 투사를 내가 전 세계를 자기가 먹으려 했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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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홉스의 말이 많이 맞아 떨어졌는데, 어, 최근에는 이십 세기 이후에 들어와가지고 이제 국가 기능이 좀 약화되고 있을 때, 예를 들어 신자유주의라든지 이런 게 나올 때는
네. 네네네네.
음.
아무래도 홉스의 생각들이 조금 이제 약간 약화되고는 있습니다만,
약화되다가.
음. 좀 또 그 맞아, 맞아 떨어지고 있네.
최근에는 전쟁이 다시 또 지금, 예, 다시, 그러니까 지금까지는 그 냉전 체제가 해체된 이후로는 그 이 규칙이 있었거든요.
음.
예.
전쟁으로 국경선을 변경하지 않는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 불문율이었지.
그리고 핵무기를 쓰지 않는다.
예, 예.
예, 그게 불문율이었거든요.
예, 예.
핵무기를 절대 쓰지 않는다.
예.
그냥 인간이 전쟁을 하더라도 어, 예전에 절대적인 전쟁 있잖아요. 우리 다 죽어보자 이런 전쟁은 아니고
음. 그래, 그래. 예.
음, 음.
핵무기를 쓰지 않을 정도의 지혜는 발휘했단 말이죠.
음.
그런데 이제 어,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이천팔 년 이후 그 조지아죠.
예. 음. 예.
그루지아 쪽에서 이제 예전에 오세티아 쪽입니까?
예.
네.
러시아 쪽하고 그 본격적인 전쟁이 일어나고, 그리고 지금 우크라이나 전쟁하듯이
그, 예, 동유럽. 예. 예.
음.
이제 전쟁을 통해서 국경선을 변경하려고 그러고, 그리고 여기서 이제 대놓고 지금 핵을 쓰니 마니 이런
예. <laughs> 맞아요. 예.
예, 예, 예.
bluffing을 한다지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어, 이 신제국주의의 전쟁 규칙이 지금 바뀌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상당히 지금 위험한 시기입니다.
맞아요. 아, 진짜 그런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점점, 물론 이제 그런 전략 무기, 예를 들면 핵무기라든지 이런 것도 있냐 없냐가 굉장히 중요하긴 합니다만 지금 현재 이제 핵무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재래무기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네.
그렇죠.
음.
솔직히 요즘에 이제 기사를 보잖아요.
네.
기사나 유튜브 이런 것들을 보면 한국 무기에 대한 기사나 뭐 이런 유튜브 방송들이 되게 많아요.
네.
그건 뭐냐면 잘 되고 있다는 거거든요.
네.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고.
네.
산업적인 면에서도.
아, 산업적으로 중요하고.
네.
아, 예. K방산 뭐 이런 말이 있잖아요.
네, 네.
예. 진짜 왜냐면 이제, 어, 이렇게 대치하고 있는 나라가 뭐 전 세계적으로 흔치 않은
음.
네, 네.
음, 예.
상황도 좀 있고, 그래서 또 실전 무기들이 우리나라만큼 잘 돼 있는 나라가 없잖아요.
아, 우리나라.
물론 이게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죠, 물론.
아, 그렇죠. 네, 네, 네.
예, 무기 많이 팔리는 게 좋은 상황은 아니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실적으로 누군가가 만들어야 될 때 그게 바로 우리가 지금 현재 되고 있는 거고, 심지어 무기 같은 거는 현실에서 어, 어떻게 에, 얘가 쓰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판단 기준이 되잖아요.
예, 예. 그렇죠.
네, 네.
예.
아무리 뭐 이론적으로 좋은 무기라고 해도 막상 해보면 아닌 경우가 많으니까.
맞아, 맞아. 음, 음.
음.
그러나 우리의 무기들은 아, 이미 수많은 훈련을 통해서 검증이 됐고, 또 어, 전 세계적으로 이렇게 여름과 겨울의 온도차가 큰 나라 별로 없습니다.
음.
아침 저녁으로 온도차 크고,
네, 네, 네.
아.
그런 아주 추운 저기 강원도 어디 가면 홍천 뭐 이런 데서 막 영하 삼십 도 내려가잖아요.
음. 네네.
그리고 또 더울 때는 또 막 한 영, 뭐 한 삼, 사십 도 막 가잖아요.
엄청 덥지. 예.
이런 훈련하기 좋은 데가 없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아. 그리고 이제 뭐, 뭐, 이렇게 <laughs> 더울 때도 강하고, <laughs> 추울
그러니까.
네.
때도 내구성이 있는, 예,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죠.
예. 네, 굉장히 우리 방위 산업 그리고 방위사업청이 어마어마한 일들을 현재 해내고 있다.
네.
네.
예. 여튼 이 홉스,
네.
음.
우리가 지금 홉스를 읽으면서 리바이어던 혹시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좀 가져야 되겠습니까?
아니, 근데 이제 이 홉스의 리바이어던 같은 경우는 그런 이제 이야기를 해요.
네.
그러니까 국가 권력이 아주 강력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크게 대한 공포를 가지고 욕망을 억제하면서 분쟁이 억제될
음.
음.
거다라는 측면도 있지만, 어떻든 이 홉스 같은 경우가 사회가 그 구성원들 간의 계약과 동의에 의해서 만들어졌다고 봤거든요.
네.
그러니까 임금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어, 군주가 하늘이 내려줬다.
음.
음.
왕권 신수설이라고 하죠.
네. 어, 그런 건 아니다.
하늘이 내려주고 자연적으로 만든 이게 아니라 인간들이 만들었다고 본 사람이에요.
음. 음, 그쵸.
음.
그게 최초의 사람이거든요.
아.
인간이 사회를 만들었고 인간이 왕을 만들었는데 그 왕의 정통성은 우리 각각의 평등한 개인들의 동의를 받아서 이 사람이 왕이 된 거다 이거죠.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게 결국은 근대민주주의로 가는 첫 발자국을 낸 거거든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음, 음.
그래서 홉스는 기본적으로 군주제 지지자지만
음.
네.
군주제 지지자한테는 또 욕을 들어먹었어요.
음.
바로 이렇게 자연 상태에서 인간이 평등하고 왕이
음.
아.
사람들이 동의를 위해서 된다는 것 자체에서 욕을 들어먹었고, 또 한쪽에서는 어, 청교도혁명에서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군주제를 지지하니까 또 청교도혁명은 어, 임금 찰스 일 세의 목을
음, 네.
음.
뱄단 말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또 이 사람들을 싫어하고 평생을 그러니까 항상 좀
아. 어.
욕 먹으면서.
교, 예, 교회들하고 사이도 안 좋고 그렇게 살았죠.
어, 평생을 이렇게 욕을 여기 이쪽 저쪽에서 다 먹는다는 건 거의 영- 정영진 씨 급이죠.
아, 맞습니다.
네.
정영진 씨 정도가 이제 홉스 정도, 어,
네. 음.
음.
양쪽에서 욕을 먹고 있죠.
네.
네.
오래 살 거예요 아마.
음, 어.
홉스 씨 오래 살았죠?
예. 그 천오백팔십팔 년에 태어났는데, 천오백팔십팔 년에 태어났는데,
<laughs>
예.
그, 그 당시에 십육 세기에 태어나가지고, 그 우리 나이로 구십이까지, 구십이에 돌아가신 거죠.
예.
그때는 굉장히 인간 평균 수명이 굉장히 낮을 때 아니에요?
아유, 그렇죠. 근데 이게 좀 다 장수를 했나 봐요. 집안 형제들도 그렇고.
어.
예.
와우.
뭐 욕을 많이 먹었으니까. 저도 뭐 백이십 세까지는 뭐 큰 문제 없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긴장을 항상 하면서 또 사니까 항상 그러니까 이게 자기가 했던 주장이 그 당시 무신론을 믿으면 영국에서는 사형을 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교회에서 이 사람 약간 무신론적 성향의 글을 쓴다니까
아.
아.
그거 방어하려고 끊임없이 싸움을 해야 되니까 항상 그 긴장하고 어, 이렇게 살았으니까 그런
아.
어우.
것 같습니다. 예.
자, 어떻게 이제 오늘 그 동서양의 전쟁에 대한 생각, 국가에 대한 생각, 이런 거 이제 좀 배워보셨잖아요.
아, 그리고 오늘 또 이 홉스, 리바이어던.
예.
네.
음.
어, 이거 굉장히 인상적이에요.
아, 그래요?
네, 나는 이 홉스라는 양반 되게 마음에 드네.
아, 그래요?
한번 제가 차, 책을 한번 사서 읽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네.
거짓말.
들었습니다.
안 읽을 거잖아요.
아니, 일단 사.
아, 사긴 사요. 아,
사놓긴 해야 돼. 그래야 언젠간 꺼내서 읽게 되지.
아유, 좋은 말씀이십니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이 동서양.
아, 그리고 너무 작가님이 너무 이렇게 이 진짜 아, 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
네. 그죠?
마치 준비했던 사람처럼 <laughs> 무슨 질문이 들어가도 다 이게 체계를 가지고 이 연결이 되면서 얘기가 되잖아요.
아, 대단하시다니까요.
네.
이래서 다들 서울대 서울대 한가요?
<laughs> 갑자기 또 서울대로 가요.
아, <laughs> 아니 자랑스럽잖아요, 서울대.
아, 서울대. 자, 오늘 동서양의 전쟁 철학에 대해서 아, 저희가 한번 배워봤습니다. 아, 앞으로도 방위사업 어, 이쪽 관련해서 또 지식을 저희가 좀 배워야 될 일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정광님 좀 가끔 한번 시간 좀 내주시면 저희가 한번 열심히
야,
아, 네.
배워보도록. 어떻게 배우실 예정이죠?
아, 배우, 배우고 싶어요.
배우고 싶죠?
솔직히 오늘 진짜 좀 유익한 시간이었고 재밌었어요.
재밌었잖아.
이게 뭐든 재밌어야 되거든요.
재밌어야 돼. 예.
네, 재밌어야 돼요.
꼭 그게 깔깔깔 웃는 게 아니더라도 새로운 걸 알아가는 재미, 그 재미잖아요.
네. 그렇지. 아, 그러면. 어, 그렇죠.
예. 자, 여러분도 그 재미를 지금쯤 우리에게 설득이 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아, 그 다음에 구독 안 하고 만약에 보셨다면 살포시 구독 버튼도 한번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방위사업청과 함께한, 아, 우리의 인문학 토크쇼 훈훈하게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음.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신 우리 정박님 너무나 고생 많으셨고요.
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함께 펼치는 K방산의 꿈은 하늘을 가르고 세계를 향해 뻗어나가.